마인크래프트에 백룸이 생겼습니다. 저와 아야니는 이 백룸으로 들어가 한번 탈출해 볼 겁니다. 우선 백룸을 들어가려면 모래나 자갈에 깔리면 되는데 운 좋게 스폰이 모래섬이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바로 들어가 볼까?
어, 그래.
들어가.
어.
잘 가.
어? 저 혼자 가는 거예요? 이런 말은 없었잖아, 아야나 이 씨발. 이런 말은 없었잖아. 백룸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암흑 그 자체였습니다. 고개를 움직여 빛이 있는 곳으로 가려고 했는데 어, 뭐, 누구세요?
뭐야? 뭐, 어, 뭐야?
어디 있어? 저를 먼저 보냈던 아야니도 백룸에 도착해줬습니다. 다행히 저와 아야니에겐 손전등이 있어 어둠은 이제 큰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미지의 공간에 떨어졌을 때 가만히 있는 건 멍청한 짓이기에 일단 무작정 돌아다녔습니다. 백룸은 생각보다 뭐가 없었습니다.
나?
어, 어, 씨발 누구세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
Can I get to the front office, please?
가끔 나오는 이상한 안내방송, 벽에 있는 이상한 문양들, 어, 이거, 이거 그거 아님?
뭐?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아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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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누구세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 미친 새끼야. 갑자기 꺼지는 불. 이처럼 다양한 이상현상들이 끊임없이 절 놀래켰습니다. 백룸에서의 네 번째 이상현상, 붉은 사이렌. 탈출의 힌트가 있을까봐 유심히 사이렌을 둘러보고 있었는데
응.
아야니의 상태가 뭔가 이상했습니다. 계속해서 절 바라보고 백룸에 들어오기 전에 했던 말들을 반복하면서 저를 따라왔습니다.
나무는 나무 판자라고 그 아-
본능적으로 전 저것이 아야니가 아니라고 느끼고 최대한 멀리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안 꺼져?
옆에 나무는 왜 안 했어? <laughs>
없다고 나무가 씨발년아. 나무가 여기 나무가 어딨어.
기다려봐, 그러면.
묵묵히 저를 따라오던 아야니를 피해 무작정 앞으로 달리다 보니 같은 년아 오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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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길이다.
음성 채팅 볼륨을 내 마이크에 아니면 전
몰라 몰라 오지마 씨발. 난 길 찾았어. 꺼져. 주변의 색과는 다른 색의 방을 찾았습니다.
네. 아니, 이렇게.
지금 이 밑으로 내려가면 저 혼자 내려갈 수 있지만 아야니는 이 층에 혼자 남겨지게 됩니다.
네. 아니, 이렇게.
어찌하면 좋을지 고민하고 있었는데 어, 어, 어. 응 꺼져? 응 꺼져? 어 뭐냐. 변하는 거 보자. 괴물로 변하는 모습을 보고 바로 도망쳤습니다. 그렇게 저는 혼자 백룸의 다음 스테이지로 왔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아야니가 돌아오지 않자 어쩔 수 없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응.
<laughs> 라치지 마. 시작하자마자 아야니의 상태가 뭔가 이상합니다. 분명 월드를 다시 만들었는데 전 월드에서 했던 말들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야?
난 좀 작은 것 같네.
아 미친. 최대한 도망쳐봤지만 이번엔 다음 스테이지로 가는 방을 찾지 못한 채
아 씨발.
아야니가 괴물로 변해버렸습니다. 불이 꺼진 복도 구석에 숨어 괴물의 눈을 피해보려 했지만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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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들켜버려 끔찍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살아나도 계속해서 괴물이 절 죽이는 고문을 당하고 얼마나 지났을까 아야니가 원래대로 돌아와줬습니다.
안녕?
<laughs>
<laughs> 안녕? <laughs>
족같네?
안녕, 어디가? 같이 가.
<laughs> 언제 괴물로 변할 줄 알고 꺼져!
<laughs> 아니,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엥?
오케이, 시프트 안 누르는 거 보니까 사람이군.
다행히 다시 괴물로 안 변하고 다음 백룸으로 가는 방을 찾아다녔습니다. 어느 순간 아야니를 놓쳐버려 혼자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상한 곳으로 와줬습니다.
뭐야? 왜 나, 나 왜 텔포됐어?
어, Janni!
아야니가 다음 백룸으로 가는 길을 찾아 내려가주면서 저도 같이 와진 거였습니다. 이번 백룸에서는 주변에 있는 상자에서 식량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식량들을 구하다 보니 어느새 제 눈앞엔 끝없는 주차장이 있었습니다.
너 어딨어?
응? 몰라, 안 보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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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나 됐어!
아무래도 이번 괴물은 어둠 속에 숨어있는 웃는 얼굴인 것 같습니다. 놀란 마음을 붙잡고 식량을 파밍하고 있었는데
아니, 어디 갔어?
넌 어디 갔어?
뭐야, 반대편에 있잖아.
아야니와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떨어져 버렸습니다.
아유, 저쪽 쫄보라면서 그냥 혼자, 어유, 맛있다. 혼자, 아이고, 맛있다.
여긴가?
혼자, 아이고, 맛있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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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기야?
왔어?
다행히 목소리를 따라가다 보니 빨리 다시 합류할 수 있었습니다. 계속 돌아다니다가
그래, 어, 저기 뭐가 있다.
아야니가 뭔가를 발견했습니다.
어?
올라온 길이잖아, 에라이씨.
아, 아니, 아니야. 와봐, 와봐, 와봐.
맞잖아, 올라온 길.
아, 그래?
시작 지점이잖아, 씨.
와, 근데 우리 그럼 기가 붙는 개쩐다잉.
<laughs> 우린 내가 볼 땐 길이 근처에 있어도 이 기어가보는 때문에 못 탈출할 것 같은데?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처음에 봤던 주차장을 돌아다니기로 했습니다.
중간중간에 웃는 얼굴의 공격을 받았지만 그리 위협적이지 않아서 계속 돌아다녔습니다. 아무리 돌아다녀도 주차장만 끝없이 이어지니
어, 쟤 개좆된 것 같아.
어, 진짜 저녁 것 같아.
이대로는 이 주차장에 갇혀 죽는 게 아닐까 싶을 때쯤
어, 저거 벽 아니야?
어디? 어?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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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벽을 찾아주면서 바로 내려가는 길도 찾아줬습니다.
오, 오, 깜짝이야.
뭐임?
모잉.
내려온 다음 백룸은 시공간이 뒤틀린 듯한 공간이었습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라곤 빛이 켜져 있는 통로로 걸어가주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안녕.
왜? 뭐야?
빨리 가.
아니 천천히 가. 언제 뛰어야 될지 모르는데 스태미나 아껴.
아니야, 아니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너가 뭘 알아? 너 여기 와봤어?
안 와봤어.
그래. 모든 걸 다 조심히 가야 된다고.
빨리 가.
아, 모든 걸 너 앞으로 가. 너가 앞으로 가.
아이, 진짜 내가 서자고 그냥. 뭐야?
왜?
뭐야?
갑자기 아야니가 밑으로 빠지더니 눈앞에 노이즈가 생기면서 저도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오오오오.
오, 왔어?
떨어진 곳에는 수영장들이 있었습니다. 이 수영장은 평소에는 안전하지만
우리 귀소분은 좀. 어, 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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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하늘이 붉어지는 순간 물이 산성으로 바뀌면서 닿는 모든 걸 공격합니다.
뭐야?
최대한 물에 안 닿으면서 탈출구를 찾아봤습니다.
그래?
힌트를 줘, 이 개새끼들아 좀. 어디로?
유일한 힌트가 이거 같은.
어?
열심히 찾다 보니 어느샌가 아야니가 없어져 있었습니다.
Where the fuck are you? See, 아얀?
사라진 아야니를 찾아 돌아다니다가
어? 찾았다.
얼떨결에 처음 보는 방을 찾았습니다. 조심스럽게 계단을 올라가 숨겨져 있는 방으로 들어가니 아래로 떨어지는 구멍을 찾았습니다. 다음 백룸으로 가는 길은 찾았지만 아야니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태. 아까 첫 번째 백룸에서 아야니가 길을 가줬을 때 제가 다음 백룸으로 이동됐던 기억이 나면서 혼자 돌아다니고 있을 아야니와 만나기 위해 뛰어내렸습니다.
에이. 어?
그렇게 도착한 다음 백룸에서는 아야니의 흔적은 온데간데 없이 저만 와줬습니다.
왜? 어? 왜, 왜, 왜 나 혼자야? 왜? 어? 어?
그렇게 시작된 기약 없는 기다림. 기다리는 중간중간에 갑자기 들리는 사이렌 소리가 절 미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아, 이거 맞나? 어, 뭐야?
왔구나!
미치기 직전 아얀이가 와주면서 다행히 제정신을 차릴 수 있었습니다.
이거 아까 소리가 저쪽에서 들렸거든? 왼쪽에서?
아얀이도 합류했겠다. 아까 사이렌 소리가 들리던 방향으로 가봤습니다.
어.
어, 뭐야? 저 큰 건물 뭐임?
뭐임?
뭐야?
어, 뭐야 저것도. 옆에 작은 건물도 있다.
어, 저기 또 가보자.
큰 건물에는 아무것도 없는 방이 있었고
뭐 막혀있는데?
뭐가 없는데?
뭐가 없는데?
작은 집 가볼까?
작은 집 가보자. 구십구?
작은 건물에는 가로로 뒤집힌 숫자 구십구만이 적혀 있었습니다. 두 번째 큰 건물에서는 첫 번째 건물에는 없던 전등이 생겼습니다.
어, 뭐야. 빛이 추가됐다.
어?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큰 건물들을 지나면 출구를 찾을 수 있을 거란 저희의 기대와는 달리 그 뒤로는 아무것도 없이 평지만 있었습니다. 길을 잘못 든 것 같아 뒤로 돌아가려 한 순간
어, 잠깐만. 저거 뭐 보여?
어, 뭐야.
아얀이가 미친 눈썰미로 큰 건물을 찾아줬습니다.
어때, 나의 시야?
오.
쩔었다. 어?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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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이야?
응, 계단.
어, 뭐야.
이번 큰 건물에는 위로 향하는 계단이 있었는데 올라갔더니 지상으로 올라와졌습니다.
어, 뭐야?
아, 나와줬어.
헐.
우리 백룸을 탈출했어.
우리 탈출한 거야?
눈썰미 좋은 아얀이 덕분에 살아남을 수 있었던 백룸 탈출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생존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